여보.
어, 어.
<laughs> 오만 데 가려고. 아까부터 그래서.
일로 와. 아, 뛰어. 뛰어.
거래가 얼만데.
뛰어. 야. 복구 일로 와. 어.
꼬리만 꼬리 떨어지겠다.
저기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무사도 못 뛴다 이게. 나도 못 뛰어.
야, 일로 와. 일로 와. 하나, 둘, 셋.
에이, 오빠가 너무 지나치다.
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이게 1m 간격인데 복구 한 발짝 한 뼘도 아닌데.
일로 와. 자, 온다.
에이, 와, 박수, 박수.
아싸, 잘했다. 어.